My Cryptos Moon 채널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제가 이야기했듯이 새로운 crypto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이름은 DigiByte이고요. 저한테는 이게 미운 오리 새끼 같은 crypto입니다. 왜냐하면 제가 2017년에 사가지고 한 15전 19전 정도 샀는데 올라갔다 내려갔다 내려갈 때는 심할 때는 90% 이상으로 내려간 적도 있고, 지금 올라갔을 때는 뭐 지금 3배 이상을 넘은 적도 있고, 그래서 제가 이제 올라갔을 때 팔았고요. 아예 다시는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 보기 싫어서 안 사야겠다 했는데, 다른 것들을 보니까는 지금 다 뭐 1불대를 넘어가지고 제가 투자만큼의 리턴을 못 받을 것 같아서 DigiByte 사기로 결정했습니다. DigiByte는 지금 현재 6.5전이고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소스를 통하면 이게 400불까지도 올라간다고 하는데, 저 또 하나의 소스는 한 10불 정도 한다고 하고요. 그래서 보면은 10불 정도 하더라도 지금 현재 가격에서 한 500불 정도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서 이것을 결정하고 지금 현재 5,000불 트랜스퍼 하고 있는 상태인데 그게 클리어하는 대로 사기로 결정했습니다. 이 정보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. 다음 비디오에서 또 보겠습니다. 바이.